진짜 좋은데?
이거 그럼 일단 구워야 될 거.
이거 갖고 왔어, 언니.
말 시키지 잘해.
말 시키지 마.
이거 간단히 먹고 찜질한 다음에.
그래, 빈속에 찜질방하면 나 어지러워.
맞아. 나이 먹으니까 그렇게 어지럽더라.
찜질방 퀄리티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?
괜찮아.
그지?
2시간만 불 때는 거야, 이렇게.
그니까. 알차다.
불멍도 할 수 있어.
어, 너무 좋아. 나 지금 멍 때리고 있어. 저 숲 보면서.
아직 달아올리려면 좀 걸리나 봐.
화력을 올려. 올려버려.
이 정도면 된 거 같지? 붙을 거 같지?
아, 있어. Can you pass me that 냄비, please?
제발 그럼 안 봐. 야.
Thank you. Welcome.
얘들아, 고기 이거 버릴게. <laughs> 고양이 줘야 되나?
안돼, 안돼, 걔 죽어.
이거 했어.
뺏겨나. 맥주 좀 넣어서 괜찮아. 아, 진짜 미쳤어.
잠깐만, 여기 기름 빠지는 구멍이야. 와, 아궁이 미쳤다. 습한 두 손의 노비. 제 취업 중.
영포티야.
대박도 안 돼?
대박 안 돼. 이제 영포티들은 언어순화
대박 안 돼. 영포티야.
어, 우리 말 못해.
해야 돼. 화이팅 안 돼. 알지? 요즘 애들 화이팅 안 하잖아.
그럼 뭐지?
어디?
간다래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
흙 묻은 거 아니야?
묻어도 돼.
안 죽어.
근데 그날 밤이 <laughs> 마지막 밤이었다고 한다.
그날 밤.
근데 왜 이렇게 안 익지 생각보다? 내일 먹겠어.
맞지? 그니까.
이거.
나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해봐.
진짜?
거의 처음 아니야?
어, 거의 뭐 어릴 때 후로. 어, 내가 방금 가져왔는데?
어, 아리가또네. 뭐야? 야, 쌈장은? 잘했다.
진짜?
음.
거기다 마지막에 그것도 한 번 넣었어. 어제 중국 그거 시킨 고춧가루 한 번 더 넣었어.
너무 맛있어.
이거 잘 됐어.
궁합이 너무 좋다.
진짜.
얘 좀 맛있어.
와, 너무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한 잔?
건배.
이거 먹고 먹자.
건배. 짠.
이제 다른 곳으로 옮겨갔어.
놀리기만 하고.
여기 먹을 게 없어서 간다.
확 돌려. 확 해.
이제 됐다, 이제 됐다. 싹싹.
음식이야?
어. 뭐 일단 볶음밥 먹어볼게.
어. 맛있어?
꽤 길었어.
대봉 먹어봐.
응. 우리 아빠가 열심히 기른 거야.
우와.
아무도 안 건드렸다.
조주 같다.
조주.
오, 조주.
나 잘 조주.
와, 맛있다 진짜. 이 매장, 근데 배가 더 많이 나왔어. <laughs> 진짜로.
진짜네?
아니야.
이렇게 딱 하면 영상이 잘 나올 것 같아.
어, 영상에 예쁠 것 같아.
우와.
어? 어?
갱초에는 자른 걸 줬다. 우리 잘 만든 것 같아.
오, 우연인 것 같아.
진짜 good idea야.
진짜.
뭐야 이거. 진짜 맛있어. 짠. 딴, 따단, 딴.
에헤이.
나도
아.
즐거웠지?